지금 가야죠. 지금 뮤탈 한 부대 맞추고 가야죠.
나 지금 뮤탈 엄청 적어.
아, 왜 안 가냐.
진짜로. 나는 내가 불안하거나, 그러니까 그거지. 드론 잡았으니까.
그리고 진작에 매정우가 앞마당 안 먹고 3해처리 욕심, 저거 욕심인데 저렇게 플레이했었는데 3해처리 안 먹고 바로 그냥 투햇에서 6뮤탈 찍으면서 두 scourge 찍고 이렇게 했으면 저렇게 러쉬 오는 거 저거 역으로 똑같을 수 있었거든요. 근데 저게 매정우가 4스커지 4뮤탈 찍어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
뭐하냐, 진짜 뮤탈. 아, 뮤탈컨이 안 돼.
원래 역으로 똑같을 수 있었어. 뒤잡고 3시가. 근데 지금 이게 봐봐. scourge가 많죠. 3시가. 지금 보면은. 지금 보시면 scourge가 많죠. 이게 결코 좋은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뮤탈 컨트롤에서 이득을 볼 수 있어요.
아, 이때 내가 진짜 좀만 잘 했으면은,
이렇게 뮤탈 많은 쪽이. 근데 오히려 뮤컨을 못하면은 손해를 보겠죠.
와, 여기서 기회였겠다. 뮤컨 좀만 잘했으면.
scourge가 많으면 많은 쪽이 이득을 보겠죠. 어? 졌다. 끝났다. 매정우 졌다 이거. 빼야지. 뺐어야지. 지금 받고 빼야지. 받고 빼야지 뮤탈. 어? 뮤탈 빼야죠. 매정우.
와, scourge가 너무 많아.
아니 왜 안 빼냐?
이제 scourge까지 마구 교환을 해주면서 계속 scourge네요.
이거 지금 일장이가 잘못했어.
와, 이거 안 써.
아니 일장이가 지금 시간을 줬으면 안 되는데 바로 갔어야 됐거든요. 한 7뮤탈 8뮤탈 때.
와, 다 박혔어.
이러면은 3시가 할만해. 이러면 지금 이미 비벼졌어요. 이미 비벼진 거를 넘어서 3시가 좋아졌어요 지금. 이거는 일장이가 한 8뮤탈 때 바로 갔어야 돼.
와,
바로 가면은 3시 김정우가 한 5뮤탈 막 이렇게 있거든요. 5뮤탈, 6뮤탈 뭐 그때부터 scourge만 이제 찍는 건데, 근데 이제 그 타이밍을 지금 지나갔잖아요 지금. 그래서 scourge 소모하려고 3시가 간 거예요. scourge를 소모하려고 지금 매정우가 지금 러쉬 간 건데, scourge를 어쨌든 지금 결과적으로 소모를 잘했죠.
와, 깜짝 놀랐다. 나는 3회시.
소모를 잘하면은 결국에는 3시가 좋아요. 왜냐, 3회처리를 빨리 폈기 때문에 larva가 그만큼 많았기 때문에.
아, 우리 한 개 한 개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다수의 scourge로 상대방의 뮤탈 숫자는 줄이고 그리고 이제 줄인 이후에 이제 mutalisk를 따라가는 그리고 조금 충원하고 예, 이런 어떤 김정우 선수의 판단이 옳았던 것 같네요.
네. 뮤탈리스크와 좀 scourge를
아,
아, 감사드립니다.
너무 약간 일장이가 못 이겨요.
조일장 자원 채취하고 있고.
너무 약간 타이르듯이 해설을 했네. 아,
아, 컨이 안 되더라, 진짜.
존중하면서 했어야 됐는데.
어떡하냐.
김정우 선수가 공격을 감행할 때
사실 뭐
8강 저저 만나면은 질 것 같다.
조일장 선수가 좀 더 꼼꼼하게 잘
내 코가 석잔데
토스 만나고 싶다.
막아냈더라면은 인구수를 어떻게든 비슷하게만 맞춰가는 상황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마치 좀, 이렇게 쓰면 안 되는데 기분 나쁠 수도 있는데.
자, 하지만 이 김정우 선수의 그 scourge량이 어마어마해서
<laughs>
네.
자, 인구수의 차이를 이제 따라잡기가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센터 쪽으로 병력 모으고 있는 김정우 선수고요.
이제는 scourge 빨로
와, 뭐 scourge가 뭐 두 부대씩
밤새 scourge를 활용을 해서 계속해서
안 돼요.
날라다녀.
컨트롤상의 어떤 그 문제점을 발생을 시키고 앞마당 쪽에 또 이 아장아장 걸어온 저 저글링 두기 때문에 저기에 또 신경 쓰고 있는 동안에 인구수 막히거든요.
이건 scourge발로 3시가 이제 한 번 더 오거든요. 그걸로 안 돼.
이 over로 잡히면은.
그 소모가 사이즈가 안 나와요.
예, 제가 까지도 생각을 해야 하다 보니까
이제 9시가.
네.
네.
자, 시야 확보용으로 또 over로 잡혔죠.
네.
대치 상황에서 scourge 뒤쪽에
정우도 근데 많이 박히긴 하더라.
뒤에 있는 scourge의
한 번.
나도 난 하는데도 많이 박혔는데.
비용이 어마어마합니다.
와,
네, 들어 싸움 지금 걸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와, scourge 봐.
김정우 선수 뒤를 잡으려고 자, 물러 들어갑니다. 자, scourge까지 와!
와, scourge가 끝이 없네요.
예, 뒤에 scourge 숫자가 워낙 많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들어가요.
네, 또 저글링이 앞마당에 있는 드론들은 다 잡았어요.
네, 자, 김정우입니다.
일자리가 뭐래요?
김정우
아까
네.
들어가 싸워주면서 mutalisk 잡았어요.
제가 보기 전에 보고 계셨던 분들 계세요?
GG! 확장을 먼저 가자 김정우 선수 살짝 치고 들어온 타이밍이 있었습니다. 그 타이밍 잘 견뎌내고 물량을 상대 잡아냈어요.
근데 승자전은 어떻게 된 거야?
빠른 어떤 공격을 활용을 해서 scourge를 앞세워서 상대방의 mutalisk의 데미지를 골고루 주고 그리고 이제 달려들어서
나 승자전을 못 봤어.
아, 내가 갈 사이즈가 안 나온던데.
뭐라고? 제동이 형이 미안하다고 했다고?
했습니다만은 다시 한번 공격에 치중한 나머지 상대방이 앞마당.
<laughs> 아이, 뭔 소리야.
일장이
승자전 한번 봐봐야겠다. 승자전 못 봤어.
때문에 천천히.
골드러시에서 대결이거든요. 과연
뭐야. 맥힘 어서와.
977 하트님 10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이고, 우리 칠칠이가.
공무트.
승자전 대결 시작됐습니다.
아, 장이기 고마워.
녹색의 김정우 선수, 빨간색의 임홍규 선수예요. 자, 먼저 보이는 녹색의 김정우 선수 오프라인에서는 훨씬 더
유튜브에 이렇게 나오고 있었구나.
977 하트님 333개 선물
강하다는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좀 남겼거든요.
와, 우리 땀땀땀게.
감사합니다. 공무트.
8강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만 보자. 일장이
아이고, 우리 장이게 이어서 땀땀땀게.
콩규 역서치. 저 볼륨 매직 아니에요. 아, 아니 눈이 너무 안 버텨주네. 눈이 안 버텨줘.
집중력이 갑자기 확 떨어진다. 근데 게임 하는데 확실히 이악 물고 막 하다가 갑자기 그게 딱 확 떨어진다 느낌이. 집중을 원래 계속 잘 해야 되는데 문제가 많네. JD. 여러분들 오늘 추천 한 번씩 좀 부탁드릴게요. 아, 물 많이 마셨습니다. 우봉이님. 오늘은 소통으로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딱 2주 남았거든요. 오늘 딱 소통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방송 소통으로 가겠습니다. 오늘 달달하게 게임도 적당히 하고 해설도 하고 달달하게 소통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리고 달달하게 내일은 또 게임 하겠습니다. 그리고 달달하게 추석 때도 개인적으로 추석 때는 일단은 일정이 최대한 개인적으로 일정 안 잡으려고 하고 있거든요. 달달하게 방송 때리겠습니다. 달달하게 방송하겠습니다. 추석 때도. 한 이틀, 3일 정도 쉴 것 같아요. 한 3일? 마지막 날에도 방송하고 내려갈 수도 있고. 아, 결명자차가 좋다고요? 결명자차는 뭐죠? 타먹는 건가? 물? 달달하게 오메빠도 놀러오라고. 오메빠는 뭐지? 맥키미도 술 잘 먹나? 나 요즘에 술 주량이 좀 줄었어. 전 주량이 좀 줄였습니다. 술을 요즘에 너무 안 먹다 보니까. <laughs> 아니야, 맥키마. 왜 그래. 당당하게.
아니 진짜 주량이 좀 줄였어요. 잠깐만요. 제가 안약을 약을 가져와야겠다. 이거는 약이에요, 약. 눈물이 아니고. 이것도 약입니다. 잠깐만요. 눈 좀 감고 있겠습니다. 딱 10초만. 10, 9, 8, 7, 6, 5, 4, 3, 2, 1. 근데 오늘 경기 다시 한번 한마디만 좀 더 하자면은, 일장이는 진짜 내가 봤을 때 일장이가 솔직히 전체적인 평가가 이제 올라간다기보다는 이제 살짝 좀 걸쳐있는 느낌이었잖아요. 근데 일장이가 진짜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아. 마지막 판에 구발 판단이. 진짜 난 그게 뭐라고 해야 되지? 뭔가 박수 쳐주고 싶어요. 진짜. 진짜로. 와, 대단했어요. 빨리 보내라. 빨리 보내라, 빨리. 말 안 해도 알아서 해야지.
굽이 또 굽이 깊은 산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왜냐면 최종전에 구발하기 힘들지. 그리고 와, 골든러쉬. 와, 골든러쉬 빌드는 정말 정말 획기적이었죠. 정말 모든 몇만 명의 시청자들을 이렇게 놀래키게 만드는 그런 빌드였죠.
깊은 산 중에 시원한 바람 나를 반기네. 하늘을 보며 노래 부르세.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아, 팬가입 감사합니다. 아, 저는 뭐, 아, 제가 뭐 눈치 본다고 이런 말 하는 건 아니죠, 여러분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12시 반인데요. 이제 그 치킨 먹고 맥주 한잔 하고 오늘 방종하겠습니다.
모두 함께 떠나요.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 힘들다. 하루를 마무리해야지 또 오늘 또 맥주 한잔 하면서. 오늘 아침에 운동 빡시게 했거든요. 상쾌하게 운동했으니까 또 먹어줘야죠.
아, 눈이 너무 아픈데.
그대 내게 다가오는 그 모습 자꾸 다시 볼 수 없을 것만
아, 씨.
감은 두 눈 거야.
눈 못 뜨겠는데요, 지금.
너를 내게 보내준 걸 감사할 뿐이야. 고마울 뿐이야. 많이 외로웠던 거니 그동안
눈 좀 감고 있을게요.
여가는 너를 보며 느낄 수 있어.
정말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방송 중에.
너무 힘이 들 때 실컷 울어. 눈물 속에 아픈 기억 떠나보내게 내 품에서 서글픈 우리의 지난 날들을 서로가 조금씩 감싸줘야 해. 난 내게 너무나도 부족하겠지만 다 줄 거야. 내 남은 모든 사랑을.
아, 영상 틀어달라고요?
많이 지쳐있던 거야 그동안.
저는 일장이 이길 것 같네요.
치킨 먹을까? 어? 내가 이길 것 같아. 치킨이 정석이긴 하지. 어제 치킨 먹었는데. 아, 진짜? 정우도 뭐 아까 전에 인터뷰 단단하다 그런 얘기 하던데. 나는 근데 내 스타일 잘 몰라서. 어제 경기 이기려고 치킨 먹었잖아. 원래 경기 전날 저 치킨 먹는 거 아시죠?
골드러시 같은 경우는 맞다. 골드러시는 12 앞마당 빌드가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은 좋다고 볼 수 있는 게 구드론을 하기가 힘들어요. 왜냐? 후속 저글링 랠리 포인트가 상대 앞마당을 찍었을 때 본진 안에서 돌아요, 저글링이.
아, 근데 이 맵이.
그래서 일일이 다 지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구드론 하기 힘들기 때문에 12 앞마당 빌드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니까.
이홍규 선수에게 된 이영한 선수, 김정우 선수에게 승자전 기회를 내준 조일장 선수의 매치입니다.
그렇습니다.
외모가 바뀌어도 내면이 바뀌어요. 뭔가 이제 외모적으로 뭔가 큰 변화를 시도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변화가 얻어서
아, 다크캔디님 10개 감사드립니다.
다크캔디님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곰루피.
변화가 만들어지고 예, 그것이
네.
별이 되어라가 뭐야?
자신감으로 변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를
자, 영환이가
아들짱 8강 축하드려요.
다시 한번 또 이 임홍규 선수의 결과를 통해서 확인할 수
overlord가 어디로 가는 거죠? 저게?
아, 근데 영환이 이거
있습니다.
9시로 가는 거네?
오버서치 뭐야?
12시로 안 가네?
내가 9시에서
이영한 선수는
이영한이 역서치네.
5시로 보낼 거라고 생각했나봐.
이러면
그래서 또 이 준우승까지 차지할 수 있었던 지금은 조금 후회되지 않을까.
이영한이 역으로 서치 보내는 거예요. 이거는 일장이가 정석으로 서치를 보내는 겁니다.
아, 우리 훈남님 어서오세요.
오늘 경기에서의 이 패자전을 생각해 보셨을 겁니다.
그러면 영환이가 뭔가 변수를 둘 가능성이 높아요.
그렇죠. 지난 시즌 준우승자예요.
밑에 광고가 어디 있어요?
이영한 선수의 장점은 역시 타종족전에서 보이는 기가 막힌 어떤 그 빌드
12 앞마당 뭐 이런 거 하겠네, 영환이가.
광고가 어디 있어?
싸움, 예, 이런 것들이거든요. 뭐 같은 종족전도 같은 종족전입니다만은 뭐 테란전에서 보여주는
아씨.
아, 없어졌어?
예, 남들이 잘 안 쓰는, 예, 물론 그것을 가지고 실패를 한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만은 일단 남들이 잘 안 쓰는 뭐 예, 예전에 많이 활용되던 빌드를 해석해서 테란전에서 보여준다거나 하는 여러 가지 어떤 그
별이 되어라가 아니라 별을 쏴줘라, 이거 유튜브에서 나한테 한 거 같은데.
오, 쉣.
다채로움이 있기 때문에 이영한 선수가 지난 시즌에는 뭐 좋은 결과를 얻었다고 생각을
11이다, 11.
페리카나 먹어야겠다.
해요.
이영한 11 앞마당.
근데 그거를 보여주기도 전에 예, 이렇게
잠시만요. 전화.
조일장 13풀 가스.
시즌에서 싸움에서 만약에 패배하게 된다면 굉장히 좀 아쉬운 이런 시즌이 될 것 같습니다.
일장이 실수하네. 치킨은 교촌이지, 일장아.
13풀 가스.
그렇죠. 후회없는 경기 펼쳐야 되는 양 선수입니다.
너무 안전하게 했나?
듣보성 2님 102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 듣보성님
일장아, 치킨은 교촌이지.
12.5풀이죠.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영한 선수는
BBQ나 교촌이지.
감사드립니다. 우리 듣보성님 장이게.
일단 저그를 적게 뽑는 11 앞마당을
아이고, 아이, 너무 감사드립니다.
11 앞마당.
앞마당이 오는 공격까지 막아내겠다라는 생각인데, 자, 이영한 선수의 그
너무 감사합니다.
이영한은 11 앞마당이에요.
장점은 역시 테란전에는 전략, 뭐 프로토스전에서는 그 영웅 뮤탈, 풍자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오, 선 먹는다고? 오!
일단 이 저그답게 없는 오늘 살아남아야 그 준우승을 했음에도 아직까지 그렇게까지 무서운 선수로 여기지 않는 그런
준비해왔네, 일장이가. 이거 잠깐 변수가 있다, 지금.
네.
부분까지도 좀 만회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3시 overlord 저걸로
그렇죠. 이영한 선수에게는 이번 시즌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안 보이나? 보면 대박인데?
지금 3시 쪽에 가서 여기다 hatchery 펼치고 있는 모습이죠.
보면은 대박인데, 이거?
예, 완전히 바라보는 방향이거든요, 상대방을.
안 봤을 때 저게 성립이 되는 건데.
예, 공격적으로 그 larva 활용도
아니, 교촌은 어제 먹었어. 어제 허니콤보랑 반반
선레어지.
가능하고
일장이는 선레어 갈 거예요, 아마.
콤보 2개 시켜가지고 누나들이랑 먹어가지고 오늘은 브레이가나 가도록
저글링에 의해서는 피해를 입지 않을 만한 그런 공간에 hatchery를 폈는데,
네.
하겠습니다.
아, 이거
꿀시즌
아, 우리
보이는데?
S팀 훈남님
보이냐 마냐.
훈남님 1장개
102개 선물 감사합니다. 곰루피.
영환이는 선발할 가능성이 많거든요.
감사합니다.
이거 본다.
일장님 너무 축하드려요.
아, 보인다.
와, 근데 이게 아니 솔직히 와, 이거는 진짜 하늘이 도왔다, 그죠?
자, 올라가면은 예, 자, 이게
보이죠, 이건? 어?
예,
안 보인다고?
애매하게
그죠?
안 보인다.
완전히 등잔밑이 됐어요.
예,
등잔밑.
예, 이거는 뭐 마치 본 것 같은
예,
예,
느낌이 분명 들거든요.
이게 빨리 가야 되니까 사선으로 이게
예,
와,
저기를 확인하는 저그가 이상한
이게 안 보여?
와, 예.
저그입니다.
예.
예.
저거까지 계산을 했기 때문에 분명히
아니 사실 오버가 원샷을 열로 오면은 못 보거든? 빼박으로?
앞마당 쪽으로 가보니까 앞쪽에 hatchery가 없거든요.
아니 영환이가 서치를 반대로 날리고 이상하게
그러면은 본진 아니면은
대참사다, 진짜 이거.
해가지고.
뒤쪽에 입구 멀티에다가 hatchery를 지었겠지, 이렇게 생각하기 마련이거든요.
이거 영환이는 선발이거든요. 와, 이거는 쉽게 정리할 수 있어요, 이거.
네.
자, 시야에 들어오지 않는 부분에
이거 쉽게 볼 수 있는 게, 영환이는 이거 11 앞마당 선발이에요. 이거 무조건 링 갖다 박는 거예요. 근데 일장이는 너무 쉬운 게임이야, 지금. 그냥 저 링만 막으면 돼요. 그럼 3시에서 뮤탈 뽑으면 끝나요, 그냥.
오, 엄청난 해설이군.
상상의 나래를 펼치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데 상대가 입구 쪽 이렇게 잡아놓고 본진 안쪽에서
네.
일장이는 sunken 박을 준비해야 돼요.
lair tech를 밟고 있거든요. lair가 완성되는 것도 아니고 lair가 이제 입구 그러니까 본진 안쪽에서 lair를 타고 있는 이런 상태이니까
언덕만 믿지 말고 spire 지으면서 sunken 박아야 돼요. 이거 심시티까지 다 계산됐네 보니까.
예, 약간 구드론 생각 좀 덜하고 하는 거죠.
저 spire 위에 sunken 박으면 심시티 되네요.
좀 째고 선lair. 원래 12풀 하면 선발이 정석인데
이게 overlord가 지나온 궤적
이제 알거든요.
12.5풀 선lair에서 tech 빠르게 하려고.
ling 숫자 보면은 ling 숫자랑 앞마당 creep 보면은 이거
아직 간과하지 못한 이런 곳에 hatchery가
그렇죠.
선발이구나 생각할 수 있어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할 거란 말이에요.
여기는 지나왔다고 생각할 거예요.
예.
예, 게다가 이 김정우 선수와의 그 경기에서 앞마당을 빠르게 가져간 선수 상대로 약간 더 빠른
이거 영환이 말린다.
아, 감사합니다.
무조건
이용해서
예, 이게
말린다 이거.
엄청난 모습을
이거 무조건
유난히 형이랑 연습했어요. 골드러시는 유난히 형이랑 많이 연습했는데, 솔직히 버릴까, 이 build 버릴까도 했는데, 한 번쯤은 통할 것 같아가지고,
하지 않습니까?
말려요.
네.
네.
한 번쯤은 통할
그런 것이
이건 spore 운영 가면은 그냥
것 같아가지고, 그냥 했어요.
원활하게 될 수 있는 지역에 hatchery를 피긴
네.
바로 지는 거고 무조건 뮤탈
했는데,
앞마당이 없네?
싸움으로 가야 되는데 뮤탈 싸움으로 지금 감당이 안 되죠.
그러면은 앞마당이 없으면은 바로 이 저글링이 뛰어가는 이 방향에 했을 거야
예.
네.
라고
유난히 형
이건 안 돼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건 안 되지.
조만간 방송할 것 같아요.
원래 overlord가 지나온 궤적 아래에 지금은 hatchery가 펼쳐져 있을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모른다. 셋이 먹은지. 와, 먹었다고 생각하네.
3시 아니면 11시. 하지만 확률상으로 보면 한 80%는 여기구나.
와.
네, 11시 두드리죠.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이 정상이거든요.
와, 셋이 egg 보고 있어.
네.
예, 그 생각들을 좀 깨고 나온 쪽에 지금 조일장 선수예요.
일장이가. 셋이 egg 보고 있죠, 지금.
네, spire 이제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는
셋이 때리고 있나, 안 때리고 있나, 오버로 지금 체크했죠.
와, 6마리.
two 가스를 먼저 지금은 채취를 해가면서
이거는 절대 못 이겨요,
와, 이게
보다 빠른 어떤 그
영환이는.
5마리 치는
이거는.
mutalisk 활용,
쪽은 또 처음 보네.
이거 뮤탈 떠서 가면 끝납니다.
scourge 활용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있겠거니, 이
난 최대 4마리가 때렸지.
근데 영환이는 spore 운영하겠죠.
hatchery가 펼쳐져 있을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tech 자체가 워낙 빠르기 때문에 그냥 이제 나오는 병력으로 수비하는 것보다 조금 더 이제 방어타워에 의존하면서 지금 플레이를 하겠다 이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즘에 연습 열심히 하고 있어, 유난히 형. 잘하던데?
네.
예.
아, 이건 안 돼.
자, 평소 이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이죠.
끝났어요, 이건. 이미 여기서 게임 끝난 거야.
굉장히 빠르게 챔버. 아, 지금 상황이 좀 뭔가 이상하다.
이영한은 선발, 일장이는 13풀
예, 내려가면은 이제 creep이 보여요.
그렇죠. 예, 지금 당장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뭔가 무서운 것이 기다리고 있겠구나 라는 생각하에
섬으로 멀티 먹은 거죠. 아, 이거 이제 봤다, 셋이.
유유룡이 런탱요.
chamber를 일찌감치 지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여기 있구나.
아, 근데 이게
저기가 이제 전초기지가
이건 이제
11투라서
되거든요.
끝났죠.
챔버를 지었나?
와,
바로 저
12투였으면 어떻게
감사합니다.
챔버가 있는
했을라나?
벌써
지점이.
12투
날아갑니다.
spore 박는 거 자체가 감사합니다.
선lair였으면은 어떻게 했을지 궁금하다.
예, spore가 없다면 egg에서 나오는 예, mutal로 예, 고려를 할 수
이러면 뮤탈이 안 찍혀요.
네, 지금 들어가서 먼저.
있는데 워낙 빨라서요.
네.
자, spore 빨라요.
가난하단 말이죠, 지금. 아, 슈가맨님
아, 저걸 못 잡아.
지금 완성이 그나마 지금 됐어요.
폭군기 감사합니다.
와, 또 잡힐 뻔했어요.
술 먹방 때릴 거예요, 이거 보고.
네, 반 타이밍 정도 빠르죠. 역시 hatchery가 가까운 지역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빠른 판단으로 spore를 빨리 지었기 때문에 날아와서 드론이 더 많이 잡히기 전에
오버 두 개 잡히고,
이것도 딱 민철이랑 연습 때 이런 상황 나왔어요.
이거는
아, 여기서 드론 째고 방업 찍는 거보다
이영한이 뮤탈이 안 찍혀요, 이거는.
예, 최대한 바깥쪽에 떠다니는 본진 안쪽에서 드론 colony 건설을
뭔가 뮤탈을 계속 찍으면서 주도권 잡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아니야, 지금은
overlord가
그게 딱
시간을 뭐 안 줘도 되겠지만
이거를
그 연습도 진짜 도움됐다.
시간을 주면서 운영해도 이겨요.
하면서 자신의 힘을 모아야겠죠.
지금 일장이가 그만큼 유리해요.
네.
이게 원래 방업 찍으면서 제가
여기서
내일 뭐 클랜전 있어?
말했잖아요. 길게 봐도 상관없다고.
또 인구수 13 차이.
잡혔는데? 일장이? 아, scourge로 잡았구나.
네.
자, 컨트롤로 scourge
아, 우리 소담담님 팬가입
네.
하나 제거.
감사합니다.
mutalisk가 가까운 근거리에서 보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속도가 대단히 빠르거든요.
아, 이때 링 잘 못 세웠었네.
예, 게다가
저걸로 죄송합니다. 껐어요.
죄송합니다. 치킨.
구르밍 하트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 구루밍님 폭공개 감사드립니다.
용이오빠 런택용 유유.
19금 걸게요. 룡이 오빠? 룡이 오빠? 론태경? 아, 런 했다고?
비수 슈가맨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 런 했다고?
용이한테 전화점.
아, 폭공개 감사합니다. 슈가맨 형님. 룡이한테 전화 좀.
스타는 보는 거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 스타는 보는 건님.
출석요.
아, 또 100개 감사합니다. 스타는 보는 건님 100개 감사합니다. 아, 방종해가지고 지금 오셨다고요? 오씨.
비수 슈가빼님 별풍선 89개 감사합니다.
아, 슈가맨 형님 또 폭공개 또 감사드립니다.
리영고랑 892 빵하기로 하고 가 물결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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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했는데 런함.
먼 훗날 어느 외딴 바다에 고래를 본다면 oh yeah. 한 번쯤 손을 흔들어줘 베이비. 혹시 너라는 나일지도 모르니.
I'm fall in love again. 너는 바다야, 나는 그 안에 있는 작은 고래 한 마리. I'm fall in love again. 왜 이렇게 돌고 돌아야 하나, 내 맘을 왜 몰라. 한 잔 두 잔 술에 잊혀질 줄 알아서 운명이란 없다고 말했었던 나인데 다시 만난 너를 보며 사랑에 빠져 이제 꿈을 찾아 떠나 바다를 향해.
젓가락. 아, 강호 형님 어서오세요. 지금 19금 걸려 있습니까? 오케이. 치킨 먹겠습니다, 여러분들.